아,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 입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백수아파트 제작한 최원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의미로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려고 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 영화 제작에 참여한 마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 드리러 왔고요. 씨지브이 에그지수 아세요 혹시? 네. 네네네, 그거 해주세요. 저는, 저는 잘 몰라가지고 네, 그거 좀 잘 부탁드리고 주변에 좀 좋은 얘기 많이 해서 네, 많은 분들 보실 수 있게 좀 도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수아파트를 쓰고 연출한 이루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신대 관객분들 뵙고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큰 영광이고요. 저희 영화 상영 시간표 더 확보하고 싶습니다. 어, 주변에 많은 그런 좋은 말씀들 그리고 응원, 지속적인 관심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샛별 역을 맡은 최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영화 정말 유쾌하고 감동적인 좋은 작품입니다. 확인하셨죠?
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집에 가셔서 에스엔에스에 또 주변인들에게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명경을 역을 맡은 김세아입니다. 우리 백수아파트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 아이가 누굴까 싶으실 텐데요. 백수아파트에서 유튜버 에이에스엠을 담당하고 있는 한동호 역의 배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정말 재밌고 유쾌한 에너지 꽉꽉 채워서 만들었으니까요. 어, 주변 분들한테 많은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에서 경성 역을 맡은 고규필입니다. 네, 제가 이제 영화에서 아쉽게도 저 열쇠를 예, 놓쳤지만 <laughs> 재밌게 보셨죠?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주변에 좋은 소문 많이 좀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셋째 세원 역할을 맡은 배우 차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이렇게 연휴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신 만큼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학보살 역할의 박정학입니다. 어, 다행히 이번에 나쁜 놈이 아니고 좋은 놈을 해가지고 <laughs> 감사드립니다. 사실 그, 이 백수아파트 같은 영화가 정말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뜻하고 감동적이고 재밌고 이런 영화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의 노출 담당 팬티 요정 경비 정희태입니다. 여러분들 휴가 마지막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백수아파트의 주인이 되어서 주인의식을 갖고 함께 백수아파트 살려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생수 배달을 하는 김찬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백수아파트 많은 홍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에서 백수 오지라퍼 안거울을 연기한 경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준비됐어요?
네.
입소문 낼 준비됐어요?
네.
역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을. 어, 저희 정말 재밌게 유쾌하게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셨으리라 그렇게 믿고 그런 재미를 우리 가족분들, 친구분들 에스엔에스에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에서 명호 역을 맡은 박후입니다. 저희 백수아파트 많은 관객들 와주셔서, 아니, 많은 사람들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소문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거울이의 동생, 둘째 동생 도원이를 연기한 이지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 아, 고맙다. 아, 네. 정말 고맙다. 말 필요 없이요. 이렇게 너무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백수의 왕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백수 아파트 콘프로스트 작은 선물 나눠드릴게요. 네. 나눠주세요. 네.
그 세아 선생님 혹시 어디 계세요? 세아가 주고 싶다는데 선생님이 <laughs> 어디 계신지 못 찾겠는데 안 계신?
여기 세아 선생님 안 계세요?
배우님 사인.
우리 세아 학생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안 계십니다. 네.
네, 저도 부탁드립니다.
성함이
신입니다. 외자 신. 예.
신, 신님께.
신, 외자. <laughs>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어, 이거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응? 어. 배우님들.
배우님. 아, 배우님 사인 좀. 잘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신입니다. 외자. 신? 네, 신으로 오시죠.
여기 여기 원기 원기.
네, 감사합니다.
기다려드릴게요.
마동석, 마동석 배우님, 마동석 배우님. 아, 끝났.
네, 저희 바로 다음 관으로 이동을 해야 돼서 네, 단체 사진이 있대요.
아.
뒤돌아서 파이팅이요. 자, 우리가 뒤로 좀 가야 돼. 이쪽으로 오세요.
어, 네.
섞여서 앉아요? 앉을까요?
어, 어, 어. 예, 예, 예.
여러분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자, 백수아파트 백만 화이팅!
화이팅!
자, 백수아파트 백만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자, 퇴장.
감사합니다. 힘들다.